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smartphone 짐벌을 백이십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방법과 액세서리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짐벌은 지윤테크의 제사 세대 플래그십 smartphone 짐벌인 스무스 쓰리예요. 정말 많은 분들이 현재 이와 같은 smartphone 짐벌을 활용해서 정말 손쉽게 안정적이고 멋진 stabilizing이 구현된 영상을 촬영하고 있을 겁니다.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분들도 이와 같은 smartphone 짐벌을 활용해서 이제 방송을 하고 또는 브이로그라던가 유튜버, 정말 많은 분들이 smartphone 짐벌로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 스스로도 이 짐벌을 사용하는 일 인 크리에이터로서 이 짐벌을 활용하면서 몇 가지 아쉬웠고 그리고 좀 불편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저는 개인적으로 스탠딩이었어요. 이 짐벌이 아무리 작고 콤팩트 하다고 하더라도 항상 제가 이렇게 handheld로 들고 있거나 또는 내가 이렇게 짐벌을 세워놓고 나를 촬영하고 싶은데 또는 카페나 그런 장소에서 짐벌을 적당한 높이로 거치를 하고 촬영하고 싶은데 이 짐벌만으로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작고 콤팩트한 미니 삼각대들이 있긴 하지만 높이를 조정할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짐벌에 최적화된 정말 작고 가볍고 그리고 높이가 조절되는 스탠드가 저는 필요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완벽한 stabilizing이 구현되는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미지가 만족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글쎄요, 사운드가 아쉽죠. 이 smartphone의 사운드도 매우 훌륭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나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디에스엘알 미러리스용 마이크를 거치해서 더욱더 나은 사운드가 수음된다. 나쁘지 않겠죠. 그러려면은 여기 짐벌에 마이크를 거치하는 그런 액세서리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액세서리가 바로 이 짐벌 스탠딩 마이크 세트입니다. 자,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 스무스 쓰리에 디에스엘알 미러리스용 마이크를 거치하는 짐벌 마이크 거치대 세트가 있고, 지금 이 짐벌 아래에는 짐벌에 최적화된 정말 작고 콤팩트한 그리고 가벼운 tripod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구성이면은 여러분들이 handheld로 짐벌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거치를 해서 내가 서 있거나 또는 카페에 앉아서 영상을 촬영할 때 적절한 높낮이를 조절해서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 세트의 자세한 디테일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짐벌 마이크 거치대 세트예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이 짐벌 마이크 거치대 세트 같은 경우는 이 smartphone 짐벌에 이 거치대를 거치하는 이 미니 슈퍼 클램프, 그리고 틸팅 브라켓, 이와 같은 간단한 조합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용 마이크를 smartphone 짐벌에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맨프로토의 미니 슈퍼 클램프와 이 간단한 틸팅 브라켓만으로 이와 같은 짐벌 마이크 거치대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구성이 있으면은 꼭 여러분들이 이 지윤테크 짐벌 뿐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기타 타 브랜드의 짐벌에도 이렇게 고가의 또는 고성능의 디에스엘알 미러리스용 마이크를 smartphone에 거치해서 조금 더 훌륭한 나은 사운드를 짐벌과 함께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짐벌 마이크 거치대 세트 같은 경우는 뭐 전자적이거나 특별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스탠드예요. 지금 이 스탠드 같은 경우는 국산 롤리팟이라고 하는 스탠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짐벌을, smartphone 짐벌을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이 롤리팟 스탠드를 굉장히 많이 애용했었는데요. 그 이유가 첫 번째는 가볍기 때문입니다. 가벼워요. 정말 가벼워요. 전체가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무게는 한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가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성분들도 이 짐벌과 함께 운용하시기가, 그리고 휴대하기가 매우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높이에요. 만약에 내가 지금 짐벌을 제 키 높이에 맞춰서 스탠딩을 하고 싶다. 자, 굉장히 높아졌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높은 상황이 아니라 테이블이라던가 조금 낮은 각도에서 짐벌을 운용하고 싶다. 자, 그럴 때는 이렇게 접어 주시기만 하면 네, 정말 간단하게 삼각대가 작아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와 같은 모습이라면 여러분들이 테이블이나 좀 더 낮은 각도에서도 짐벌의 각도를 조절해서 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빠르고 간단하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충분한 높이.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롤리팟 스탠드를 뭐 지윤테크의 스무스 투나 Q 그리고 쓰리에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삼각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스탠딩을 하면서도 handheld가 필요하다. 그때는 당연히 이렇게 짐벌을 스탠드에서 제거해서 handheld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도 이렇게 디에스엘알 미러리스용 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stabilizing 영상과 그리고 고품질의 사운드를 수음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또 장착. 네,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이 있는 smartphone 짐벌은 이와 같은 롤리팟 스탠드에 얼마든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또 내가 아프리카티비 방송이라던가 유튜브, 페이스북 다양한 콘텐츠를 촬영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바로 이 짐벌 마이크 스탠딩 세트예요. 네. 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짐벌을 활용하면서 짐벌을 이렇게 세워두고, 근데 세워둠에도 불구하고 높낮이를 조절하고 그리고 매우 작고 콤팩트하게 운용하고 싶다, 그러면서도 마이크를 거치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음, 이와 같은 조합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뭐 스무스 투도 있겠고 Q도 있겠고 쓰리도 있겠고 그리고 타사의 짐벌도 있겠고, 네, 이와 같은 조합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짐벌 마이크 스탠딩 세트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저는 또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